하박국 2장 1절로 3절까지 보겠습니다. 하박국 2장 1절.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아멘. <clears throat> 선지자의 마음속에 생기는 수많은 질문들, 그 의문들은 사실 우리들의 마음에 생기는 그 질문과 의문들을 대표해서 보여주는 거죠. 근데 인간들 속에 왜 질문이 생깁니까? 수많은 질문들이 왜 생기죠? 우리가 질문을 하게 되는 그 이유는 우리가 피조물이기 때문인데, 근데 피조물이라고 질문이 생긴 게 아니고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피조물 어떤 그 주제, 피조물의 그 선을 지키지 않고 선을 넘었기 때문에 수많은 질문이 생긴다고 하는 거죠. 우리가 흔히 말하잖아요. 선 넘었다고, 선 넘지 말라는데 선 넘지 말아라 그런 말처럼 선을 넘어섰기 때문에 많은 질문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은 질문이 없어요. 그리고 모든 피조세계라는 사실은 창조주의 의지를 그냥 받아내는 것뿐 질문이 없어야 마땅한데 왜 질문이 생기냐 말이죠. 질문이 생기는 이유는 그 창조자의 테이블에 지금 주제를 모르고 거기에 올라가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하나님과 더불어서 뭔가 대화하면서 묻고 답하면서 더불어 뭔가 함께 일을 해 갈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이제 마귀가 인간에게 심은 하나의 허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인간은 질문이 없어야 정상이에요. 근데 끝없이 우리 마음 가운데 왜 이렇게 하시지? 왜 이런 일이 생기지? 나한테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그 질문이 생긴다 자체는 이미 우리가 선악과를 먹은 존재고 이미 피조물의 라인을 넘었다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 피조물은 말이 없어요. 오늘까지 입히셨다가 내일 아궁이에 들풀을 넣으시면 들풀은 말없이 아궁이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오늘까지 주께서 공중나는 새를 먹이셨다가 내일 먹이가 없어. 굶어 죽게 하시면 죽는 거죠. 그렇게 굶어 죽으라는 그 참새가 그 짹짹거리면서 왜 나를 굶어 죽게 합니까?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demonstration 하지 않거든요. 근데 인간만큼은 이제 막 화염병을 던지면서 막 데모를 한단 말이죠. <laughs> 뭐 이렇게 질문이 많고 의문이 많고 불만이 많은 겁니다. 근데 오늘 이 선지자가 똑같은 말을 하고 있어요. 2장 1절 말씀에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선지자는 지금 그 이스라엘 민족을 대표해서 가장 멀리 보는 자잖아요. 이 민족이 처한 이 상황이 도대체 왜 왔는지를 가장 높은 곳에서 멀리 보면서 살피는 사람인데, 그래서 그 자기의 파수하는 곳 성루에 서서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를 내가 한번 들어보겠다라고 지금 질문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의 질문을 들으시고 아주 그냥 조곤조곤 아주 그냥 그 세세하게 다 답변을 하실까요? 우리가 던지는 무수히 많은 질문에 대해서 주님 일일이 답을 하시겠습니까? 하나의 답은 하나밖에 없어요. 2절 말씀, 2절 함께 볼까요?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자, 우리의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 응답은 뭐냐? 묵시입니다. 묵시, 계시죠. 계시. 자, 우리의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묵시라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여러분, 묵시라고 하는 것은 이 계시라는 계시인데, 이 계시라고 하는 것은 이미 우리의 존재 이전에 이제 언약의 세계에서 확정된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새삼스럽게 지금의 이 많은 존재들이, 피조물들이 새삼스럽게 묵시에 대해서 숟가락을 놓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숟가락을 놓을 수가 없고, 지금 이 피조 세계가 이 묵시의 세계에 대해서 변개할 수 있어요? 없어요? 변개할 수도 없어요. 그냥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그냥 얻어맞는 이 모든 피조 세계처럼 묵시의 세계에 정해진 확정된 그 내용을 그대로 그냥 받아낼 뿐이에요. 피조 세계는. 병들게 하시면 병들고, 죽게 하시면 죽고, 살게 하시면 살고, 돈벼락을 받게 하시면 돈벼락 받는 거고, 돈벼락 떨어지길 바라서 뭐 어디 떨어질까 왔다 갔다 한다고 여기 가면 이쪽에 떨어진다, 거기 떨어진다, 이쪽에. 예. 어떤 사람은 정말 돈벼락 피하고 싶은데 거기 떨어진 사람이 있어요. 예. 그 아인슈타인이 일본에 여행 갔을 때 그 일본 그 종업원이 친절하게 했나 봐요. いらっしゃいませ 하고 이제 뭐 했나 봐요. 그래서 그 아인슈타인이 팁을 주고 싶어서 마침 돈이 없었나 봐요. 그래서 아인슈타인이 그 메모지에다가 독일어로 그냥 그 독일 사람이니까 독일어로 이렇게 간단한 이제 그 글귀를 써서 주면서 자네가 운이 좋은 사람이라면 언젠가 이 내 메모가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줬어요. 거기 쓴 게 뭐 굉장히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 간단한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뭐 그냥 독일 경험 같은 걸 썼나 뭐 그런 써줬는데 나중에 그게 아인슈타인 사후에 경매에 나온 거예요. 아인슈타인 그 물품이 어마어마한 돈으로 팔렸다는 거죠. 그래서 그 종업원은 절대 없이 그냥 메모지 하나 받아갖고 떼돈을 번 거예요. 돈을 벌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いらっしゃいませ 뭐 すみません 하고 그냥 그 서비스를 쓸 뿐인데 <laughs> 그냥 아인슈타인으로부터 그냥 받은 거죠. 그 메모지를. 그렇게 이 사람이 위대한 과학자인지도 몰랐던 거고.
그다음 모든 피조 세계는 묵시의 세계에서 확정된 내용, 우리의 존재 이전에, 우리의 행위 이전에, 우리가 무슨 선행과 악행하기 이전에 이미 확정된 그 세계의 그 내용을 그냥 받을 뿐이라 이거죠. 그냥 눈 내리면 눈 맞고, 비 내리면 비 맞고, 바람 불면 바람 맞듯이. 피조 세계가 왜 말이 많아? 피조 세계가. 아니, 말 많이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아이고 무서워라, 내용을 바꾸실 리가 있다 없다? 바꾸실 리가 없어요. 할 말은 다 하느냐? 목 날아가는 거예요 그냥. 할 말은 다 하느냐. 그래. 인간이 오해하는 게 뭐냐 하면 자기가 자기 인생의 어떤 주도권자라고 오해하잖아요. 이번에 무슨 뭐 카지노라는 그 드라마가 끝났다고 해서 저는 사실 보진 않았는데, 요새 뭐 TV를 저도 넷플릭스 저도 볼 수 있어요. 우리 큰딸이 해서 볼 수 있는데 <laughs> 넷플릭스를 우영우 이후로 지금까지 TV를 안 보고 있는데 카지노란 그 드라마가 끝났다 그러고 남자 주인공 이름이 특이하더라고요. 차무식이라 하더라고요. 정말 무식이 이름이더라고요. 그래서 작가가 뭔가 거기에 뭔가를 이렇게 함축해 놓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차무식이라는 인간이 필리핀에 가서 뭐 거의 뭐 무소불위 권력을 들고 살았다면서요. 그 카지노의 대왕처럼 자기가 이 카지노에서 대부라고 하는 이 카지노 움직이는 실제적인 어떤 그 주권자라는 것, 그 명사까지도 뭐 영사 네 임시간이 뭐 네 72시간 내에 네 아들 뭐 하고 뭐 네 아들 뭐 다니지 어디 인터내셔널 유치원인가 뭐 그래서 영사까지도 위협할 수 있는, 필리핀에서는 자기가 왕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그는 무식한 인간이, 왜 무식한 인간이냐? 그 인생을 주도하시는 분이 묵시의 세계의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무식한 인간인 거예요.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만큼 무식한 사람이 없어요. 보이지 않는 묵시 세계의 주인공을 모르기 때문에. 단지 지금 하박국 선지자는 왜 선지자인 겁니까? 파수하는 곳에 서고 성루에 서서 주님을 기다리고 있었더니만 뭘 받은 거예요? 묵시를 받은 거예요. 묵시를. 묵시는 무엇이다? 야, 하박국아, 너 조용해. 네가 있기 이전에, 네가 네 엄마 배에 태어나기 전에 임마, 나는 벌써 입말한다. <laughs> 전에 벌써 <laughs> 나는 이미 모든 이 계시의 세계, 묵시의 세계에서 모든 걸 확정해 놨다. 이스라엘의 운명, 너 이제 할 말 많지. 왜 의로운 자가 불의한 이방 나라에 의해서 박해를 받아야 됩니까? 너 할 말 많지. 근데 내가 답해줄게. 인간 세계에 의가 있냐 말이죠. 지금 이스라엘이 오만에 빠져가지고서 자기들은 율법이 있다, 언약이 있다, 성소가 있다, 여호와 하나님의 기적이 있었다. 그 모든 과거의 영광을 갖고 홍해를 건넜다, 뭐 광야를 지나왔다, 가나안 땅을 때려 부쉈다. 그 모든 기적들을 다 가지고서 의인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들의 내부는 오히려 바벨론의 그 벼락부자, 바벨론의 강대함을 부러워하고 바벨론의 그 부유함을 부러워하고 있으면서도 정말 니들이 의롭냐 말이죠. 하나님께서. 하박국아 답해봐. 정말 네 민족이 의롭다고 생각하냐?
그들이 의롭다고 생각하는 그 착각, 말씀이 있고 우리에게는 제사가 있고 예배가 있어서 우리 의롭다. 그 착각이라는 거죠. 오히려 그 말씀과 예배와 제사에 의해서 네가 부인되냐 말이에요. 부인되냐 말이에요. 부인. 십자가에 죽는 그 자기 부인이 있냐 말이죠. 그게 없으면 우리는 십자가 복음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또 다른 죄가 되고 악이 돼요. 그래서 사실은 그렇습니다. 어떤 교회도 일반적인 의미에서의 은혜 충만한 교회는 없어요. 사실은 지상의 모든 교회는 고린도 교회처럼 개판 5분 전 교회가 정상입니다. 왜? 육신으로는 뭘 섬기기 때문에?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만 육신으로는 죄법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 실제 교회에서 뭐 하나 해보세요. 자기 공로를 챙기게 돼 있지. 그렇지 않을까요? 육신으로는 죄를 섬기기 때문에 누가 나를 노려봤다. 누가 나를 안 알아줬다. 누가 내게 웃어주지 않는다. 나를 무시했다. 쌩깠다. 당연히 우리는 분노하죠. 교회고 나발이고 없어요. 나를 무시해 네가? 김이사 때문에 교회 안 나가. 이 교회 안 나가면 있고 뭐. 그래서 지상의 모든 교회는 은혜 충만한 교회는 하나의 허상입니다. 모든 지상교회는 고린도 교회처럼 개판 5분 전이고 난리법석이고 시끄럽고 뭐 그거예요. 단지 거기에 어때? 거기에 묵시의 세계에 전달되는 십자가의 계시만이 그냥 내리는 비처럼 쏟아지는 거예요. 그냥 날마다 날마다. 왜? 날마다 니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자라는 그 진리가 드러나지 않으면 인간 세계의 그 개판 5분 전 상황이 안 바뀌거든요. 다 또 스스로 경건해가지고 우리는 경건한 교회, 우리는 의로운 교회, 우리는 복음을 아는 교회, 우리는 십일조를 안 바치는 교회. 뭐, 내 페이스북에 어떤 목사님은 또 뭐 십몇 년 동안 사역하면서 사례비를 안 받았다고 또 다 사례비 안 받아도 뭐 좀 교회. 그 교만입니다. 다른 거, 그 목사일 수 있지. <laughs> 그럴 수도 있지. 아니, 사례비를 안 받은 게 왜 자랑이 돼야 되냐 말이죠. 우리가 자랑할 것은 바울이 말한 것처럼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고 말한 이유는 사례비 안 받았다고 은근히 자부심 품는 그 내가 십자가에 죽는 그 사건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 십자가를 자랑하는 거거든요. 근데 사례비 안 받는 그 나를 은근히 자랑하는 그것이 그것을 깨고 부정하는 십자가 사건이 없다면 그건 악한 집단이 되는 거예요. 벌써. 그거 어떻게 피할 길이 없죠. 우리는 무수한 질문을 쏟아내지만 주의 답변 하나밖에 없어요. 묵시만 전할 뿐인데 묵시의 알맹이는 뭐예요? 묵시의 알맹이는? 묵시의 알맹이는 십자가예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하지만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니들은 오늘 또 죽어 마땅한 자임을 알겠느냐 이거죠. 오늘 또 니들이 그냥 병들어 죽거나 사고로 죽거나 어떻게 죽어도 할 말 없는 죄인임을 인정하냐 말이죠. 어디 앞에서? 십자가에 죽나가신 예수 앞에서. 그럼 십자가에 죽나가신 그 예수 앞에서 다시 우리는 죽고 다시 백지상태에서 다시 새롭게 주께서 우리 위해 써가시는 그림을 우리는 보는 거죠. 그게 예수의 증인이잖아요.
은규가 또 옮겨 기도하는데, 옛날에 제가 이제 집사 많이 말했거든요. 이제 집사. 이제 집사 요즘 교회 안 나오니까 내가 이제 집사 <laughs> 만만한 게 없어 그러는데 <clears throat> 제가 휴대폰 갤럭시 노트를 사줬거든요. 은규한테. 중고 폰을 사줬는데 이 노트가 이제 그림을 그릴 수 있잖아요. 그럼 뭘 계속 그려. 그러다 지우개 두 번 딱딱 누르면 확 다 지워져 버려요. 이 노트에다가 막 그림을 그리고 화려하게 막 그리는데 지우개 딱딱 눌러주면 다시 또 하얗게 딱 돼버려요. 모든 성도의 삶이라는 것은 수많은 질문을 안고 주 앞에 나오지만 주의 답변은 시종일관 묵시밖에 없어요. 묵시. 묵시, 십자가의 진리가 증거되는 순간 우리의 모든 그림, 청사진, 계획, 뭐 우리가 뭐 소유, 지식 다 싹 지워져요. 깔끔하게 백지. 다시 주께서 우리의 써주신 그 그림이 남편도 있고 아내도 있고 자식도 있고 돈도 몇 푼 뭐 좀 통장에 있고 <laughs> 주님 써주신 새로운 다 작품들이지. 하박국아 또 뭐 잘났다고 지금 네가 머리를 들고 질문이 많냐 말이죠. 정말 네 말처럼 의인이 괴로움 당하는 것에 대한 이유를 모르겠냐 말이죠. 진짜 의인이라면 십자가에 죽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보여주는 그림으로 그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고난이 온 것이고, 실제 이스라엘이 망한 것은 의롭다고 생각하는 이스라엘 내부가 악으로 가득했기 때문에 그걸 좀 깨뜨리시는 거죠. 똑같죠. 그러니까 십자가의 복음을 아는 죄인이 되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 아까 약간 대화 중에 말했지만, 교제할 때 말했지만 방언의 은사를 내가 소유하면 부패해져요. 속에 들어와서 뭐든지. 예언의 은사가 있다? 내가 소유하는 순간 부패해집니다. 성경 아는 지식이 있다? 내가 소유하는 순간 부패해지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의 것으로 다시 살 때, 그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으로 쓰이는 거지. 내가 주체가 되어서 뭘 쓴다? 은사의 주인공이 주님인데 네가 뭘 은사를 써? 네가 이게 뭔데? 네가 은사를 마음대로 막 무슨 뭐 도깨비 장난하듯이 말이죠. 도깨비 방망이 자꾸 후드르듯이 네가 무슨 은사를 마음대로 쓰냐 말이죠. 주님께서 은사의 주인공이 주님이 쓰게 하시면 쓰는 거지. 아무 때나 휘두릅니까? <laughs> 지건 줄 알고. 그래서 오늘 사실 우리 인간은 질문할 자격도 없고 권리도 없다. 다만 주님이 우리 가운데 떨어뜨리시는 그 묵시를 하루하루 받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성도 입장에서는 어때요? 하루하루의 모든 삶 자체가 묵시의 세계에서 주어지는 묵시의 산물들이라고 그냥. 눈 뜨면 있는 옆에 있는 가족이 그게 묵시의 세계에서 주어진 선물이고, 밖에 나가면 대리운전 나가면 그 날아오는 그 주문, 뭐 지금 뭐라 하는 주문이라 그러나 뭐 그 자체가 콜, 그 자체가 지금 묵시의 세계에 떨어지는 하나의 선물이라는 거야 이게. <laughs> 아, 대리는 콜이라는 거야. 예. 예. 콜 떴다. 예. 예, 저 같은 사람은 대리 나가면 한 번도 못 할 겁니다. 뭘것 같아. <laughs> 뭐, 알지도 못해가지고.
날마다 주님이 하신 말씀처럼 야, 묵시를 기록해서 판에 명백히 새겨서 달려가면서 읽을 수 있게 하라. 십자가의 도가 우리 속에 있잖아요. 대리 뛰면서 AC 할 때 그때 십자가의 도가 날아오게 되면 네가 뭐가 말이 많아 하고 우리를 죽이시고 다시 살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를 볼 수 있단 말이죠. 가정에서 직장에서 어디서 마찬가지예요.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어요. 십자가의 도는. 주의 영이 십자가의 도로 역사하시기 때문에 달려가면서 또 그 3절 말씀 볼까요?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이 종말을 또 많은 분들이 시간적인 개념으로 2000 몇십 년도에 올까 그러거든요. 아니에요. 묵시가 오게 되면 묵시의 세계에서는 시간이 다 녹아 없다고 제가 묵시의 세계에서는 과거, 현재, 미래라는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묵시의 세계에서 확정된 것은 그냥 그대로 현재 재생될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정하셨고 이미 부르셨고 이미 의롭다 하셨고 이미 영화롭게 하셨다 하실 게 아니고, 그러니까 묵시의 세계에 오는 순간 이미 우리에게는 종말이 온 거예요. 이미 영화롭게 되었다는 거죠. 지금 죽었대, 지금 죽었대 그 순간 주와 함께 낙원에 있는 겁니다. 지금 덜 영화로워져 가지고서 죽은 다음에 좀 영화로운 때가 거쳐서 좀 마무리 교육이 필요해. 그런 게 아니에요. 종말이 속히 왔다 하는 자체는 묵시의 세계는 모든 시간성을 녹여버리기 때문에 그냥 그 속에 완성태로 들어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능력은 완성된 태로 들어온 거지, 우리 속에 발전되어야 될 여지가 있는 게 아니라고요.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제가 늘 이런 말 10 by 10. 히브리서 10장 한번 볼까요? 히브리서 10장 10절 뭐라고 항상 제가 하죠. 히브리서 10장 10절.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얻었노라. 완성이에요. 묵시의 세계에서는 모든 것이 완성됩니다. 역사의 세계에서는 모든 것이 미완료고 모든 것이 미흡하고 모든 것이 미지고, 그렇지만 묵시의 세계에서는 이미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단번에 이루어진 그 완성된 태가 우리 가운데 쑥 들어오는 거죠. 하박국 입장에서는 언제 어느 때까지입니까? 언제까지? 그런데 이미 주님께서는 아니야, 이미 정한 때, 다시 말하면 묵시의 세계에서 완성된 그 채. 자, 지금 이게 구약이라는 사실을, 구약이기 때문에 지금 언제를 바라보고 하는 이야기입니까? 예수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때를 바라보고 했기 때문에 이게 말하고 있는 거지. 지금 우리는 신약에 살고 있잖아요. 많은 분들이 구약을 보면서 자꾸만 신약 이거 헷갈리는 분들이 많은데, 이 구약은 무조건 다 십자가로 다 가게 돼 있어요. 십자가 하나의 홀로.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십자가에서 완성된 그 관점에서 구약을 봐야지. 안 그러면 또 구약 갔다가 구약 말씀처럼 뭘 지켜라, 이것은 무슨 제사법이고 무슨 이것은 뭐라 윤리법이 어쩌고 그러는데 그거 아니에요. 십자가에서 완성된 그 위치에서 지금 다시 구약을 보게 되면 모든 것이 예수께서 이루어 놓으시고 완성해 놓으신 거였구나라고 구약을 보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시편에서 말한 것처럼 주의 이 모든 말씀이 송이꿀보다 달다. 왜 달아요, 이 말씀이? 내가 지켜야 될 말씀은 말씀이라면 괴로운 말씀이지만 이미 다윗은 묵시의 세계에 이끌려 들어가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완성된 그 관점에서 다시 구약을 보니까 구약의 모든 말씀은 내가 지켜야 될 말씀이 아니고 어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완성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이게 단 거예요. 아, 이 말씀도 주님이 이루셨구나. 이것도 이루셨구나. 주께서 이루어 놓으신 그 성취의 관점에서 구약을 봐야 교인들을 안 괴롭히지. 김 집사님 참 엉터리네. 근데 걱정하지 마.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거야. 박 집사님 정말 성깔 더럽네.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거야. 하고 우리는 모두를 보고 십자가에 죽임당하신 예수의 완성 관점에서 각 성도를 바라보고 그들을 십자가에 예수께 연결시킬 수가 있는 거지. 김 집사님 집사 된 지 몇 년이에요 지금? 어? 최 집사님 교회 지 몇 년이에요 지금? 그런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맨날 조지는, 뭐 흔히 말하는 조진단 말이죠. 그 또 좀 열심히 산 사람은 또 우쭈라고 좀 못 산 사람은 또 이렇게 기죽고 말이죠. 교회 나오면 또 이제 집에서는 싸우고 밖에서는 이제 외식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괜히 또 혼나니까 목사님한테 좀 발에 탄 것처럼 말이죠. 외식하는 자가 되는 거죠. 묵시는 정한 때가 있다. 그 때는 다 십자가에 죽임당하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다 완성되고 이제는 십자가가 완성된 그 관점에서 우리는 모든 성경을 다시 쫙 보게 되는 겁니다. 거기에 이미 다 완성돼 있어요. 다 단번에 들이심으로 이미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다 이거죠. 더 거룩하게 될 것도 없어요. 이 육신은 이미 맨날 이 육신은 이미 주님이 중고로 버릴 거기 때문에 버리고 새로운 몸이 준비되어 있잖아요. 이 몸은 맨날 그러니까 빌빌거리고 중고차 맨날 그 냄새나고 제 옛날 타는 그 맨날 이게 뭐가 생긴다고. 옛날 그 중고차 지금도 갖고 있었으면 31년 전에 갖고 있는 우리 큰딸이랑 같은 나이였잖아요. 그 차가 93년식이었는데 가다가 연기 나지 무슨 냄새 나지 뭐 망가졌던 고치지 얼마나 고쳐댔는지 뭘. 우리 육신이 그래요. 아무리 단도리 쳐도 또 무슨 범죄 올라와, 음욕 올라와, 욕심 올라와, 또 시기 올라와, 질투 올라와. 존심도 살아서 또 막 또 존심은 또 부리고 말이죠. 이 끝도 없는 이 중고차, 이 중고몸. 주님이 썩을 것으로 심고 하잖아요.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게 하신다는 그 말씀을 우리는 바라보고 기대하고 있는 거고, 이미 그것이 십자가에서 완성된 채로 우리 가운데 묵시의 세계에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있으니까 지금 우리는 이 몸을 굳이 개발시킬 필요가 없는 게, 이 낡은 중고차 같은 이 몸은 개발시켜봐야 아무 짝에 쓸모 없어요. 결국은 다 셉니다. 가끔 지나가다 보면 할아버지를 지나가시면 방구 막 끼고 가시는데 <laughs> 이게 괄약근이 통제가 안 되니까 할아버지들 뭐 술잔 드시고 걸어가시면서 막 얘기하면서 그냥 난리도 아니에요.
아무리 관리해도 이 몸은 아무리 무슨 리프팅을 찌찌고 올리고 해도 처지게 돼 있단 말이죠. 아니 어떤 인간이 자기를 관리해서 점점 점점 거룩해진단 말이에요. 단번에 거룩하셨지 주님이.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속죄로 말미암아서. 그래서 지금 하박국도 지금 사실은 구약이기 때문에 멀리서 바라보고 알 듯 모르듯 하고 있지만 주님이 지금 묵시를 딱 들이밈을 말미암아서 반드시 응한다. 반드시. 반드시 십자가에 죽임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묵시가 완성된 채로 주어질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미 우리는 예수님 이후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완성된 자리에서 다시 구약을 바라보는 거죠. 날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노력과 헌신으로 만들어가는 삶이 아니고 묵시의 세계에서 확정된 그 삶의 선물로 주어지는 삶이라는 사실을 매일 새롭게 볼 수 있기를 바라고, 그때마다 우리의 많은 질문과 의문들이 사라지고, 주여 내가 죄인입니다. 살게 하시면 살고 죽게 하시면 죽고, 오늘 또 나를 살게 하시는 그 주님의 것, 우리는 주님의 것, 영어로 thing, 주님의 어떤 사물처럼 존재하는 그 삶 속에 자유와 담대함이 있는 거죠. 그 삶이 우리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지자 하박국이 이스라엘의 암담한 상황 속에서 성루에 올라 하나님께 질문을 퍼붓지만 주님께서는 이미 확정된 묵시를 그에게 보일 뿐인 것처럼 우리 모두도 삶의 무수한 질문 앞에 이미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완성하신 확정된 그 자리에서 다시 우리 인생을 돌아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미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속죄로 완성된 삶인 것을, 완성된 그 알맹이를 통해 우리의 껍질을 날마다 벗겨내는 과정인 것을 새롭게 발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을 기도드립니다. 아멘.